왜 웃어? 왜 웃어? 이상한 드립 치지 마시고.
예.
현철이한테 얘기, 현재 들리나?
오.
아, 진짜 싫다.
들리긴 들리나?
들리긴 들릴 거야.
어? 여기 뭐 할까? 이게 둘 중에 뭐 할까?
야, 근데 너무 맛있는데? 야, 뭘 아무거나 해. 오?
아, 이거 해야겠다.
야, 근데 이걸로 가야겠다.
아, 이제 보쇼.
아, 가자. 재밌겠다.
이거 사는 게. 나 초반에 피 없다.
네. 아, 근데 상대 조합 역겹다.
이거 큰일 났네. 이랑 이거.
아니지, 어차피 바루스가 녹여줄 거잖아.
야, 야, 뭐야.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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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들.
아, 나도 마이크 하고.
아니, 뭐야, 개똥
아, <laughs> 미치겠네, 이거.
나 왜
야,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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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이제 쟤네도 아파 어차피. 증바람이잖아.
왜 이렇게 커?
거인이냐?
야, 해왔다, 해왔다.
아, 좀 아쉬운데, 놓친 거?
나
아, 탐켄치 안 죽어!
아, 개 아파.
아, 미쳤네. 어?
안 맞아?
아, 까비.
아, 개 아프다.
아, 피 없는데. 뭐 먹고 산가?
아, 저거 왜 이렇게 단단해, 벌써.
<laughs>
탑캐치 뭐 먹었냐? 거인 먹었구나. 거인이 두 마리구나.
거인
<laughs>
네, 인지랑.
아이고, 큰일 났네.
거인 학살자 같은 거 나와야겠다.
아이씨, 뭐 할 게 없네.
아니야, 바루스가 죽여줄 거야.
그쵸, 바루스가 해줘야죠, 뭐.
어, 따봉, 따봉.
5초면 바루스 욕해.
아, 뭐.
쇠바닥이 벌써 긴데, 저거.
야, 가, 가, 가.
그니까.
일단 먹어.
일단 먹어. 야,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나.
어? 어?
아, 뭐, 6렙 되면은, 근데.
근데 피가 없어서 못 들어가.
그니까, 우리가 <clears throat> 들어가게 애매해.
와, 근데 지금.
아, 숨 막힌다, 근데.
아, 저.
이 새끼가.
뭐야, 이걸 들어와?
이 새끼가.
너무 괘씸해, 너무 괘씸해. 개단단해, 근데.
야, 저걸 안 죽고
와, 장난.
아, 야.
나간다고? <laughs> 아니, 말이 돼?
아.
좀 잡아봐.
이거 벌써부터 이러면 나이스.
아, 11을 주고.
야, 괜찮아. 바루스가 잡아줄 거야.
<laughs>
어? 이 새끼.
어?
그렇게 맞더라 이.
이걸 들어와?
나 궁 있어, 나 궁 있어.
바로 죽었다.
오, 나이스.
와, 안 달아.
거기까지, 거기까지, 거기까지.
<laughs> 와, 안 말을 하는데.
진짜 안 맞네.
야, 좋았다, 근데.
7렙 되고 죽어야 딱 좋네. 어?
어, 무섭다.
어차피 7렙 되면 엄청 싸워야 돼.
3캔치, 씨. <laughs>
죽어야 돼서.
오?
어,
아오이.
와, 아니, 아, 와. 너무 단단하다. 그냥 들어오는데?
어, 왜 이렇게 빨라, 얘. 야, 왜 이렇게 빨라, 얘.
아니, 야, 씨.
기다려봐. 한번 갔다 와야겠다, 이거.
아, 7렙, 7렙. 제발. 뭐야, 야, 뭐 좀 해봐.
어! 이거 먹었어!
어.
뭐야, 잠깐만.
어어어.
나 너무 앞으로 뛰었어.
와, 3캔치, 와.
어? 개맛있다.
야, 잠만.
너 못 죽이나? 아, 죽어. 아니.
야, 루시아, 해봐, 뭐.
뭐야?
<laughs>
아니, 왜 누가 안 나가?
뭔데, 뭔데, 뭔데? 야, 시간차, 시간차, 뭔데?
<laughs> 아니, 스킬이 없어서 전멸 쓰고
뭐, 야, 거인 학살자 이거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야, 지옥의 전도체다.
쌤, 이거 거인 학살자 해야 되죠?
어? 어, 거의 낙살자 해. 해야 돼, 해야 돼.
아.
어, 좋다.
너 뭔데, 근데?
저 요네요.
연애.
어, 해.
연애면 좋지.
아, 좋다. 다 뒤졌다. <clears throat>
야, 궁 두 번 쓴다, 이거. 쌉질인다, 이거.
야, 다이애나 공도면 좋다.
그러네, 다이애나 궁을 두 번이네.
새끼들. 나 궁 있어. 어, 뭐야.
들어온다, 들어온다.
나이스.
아, 야, 잠깐만.
아니, 저거, 와, 진짜로.
야, 안마. 가자. 야, 센데, 그래도?
나쁘지 않아.
유리대포가 둘이네, 근데?
우리 유리대포 둘이라고? 아니, 씨.
루시안도,
아직 미친.
야, 다이애나, 야, 궁 가자.
야, 다이애나 궁 들어가.
그니까, 박아야겠다, 뭐.
다이애나 들어가.
잠깐만요.
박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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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봐.
들어가.
야, 레전드. 야, 좋다.
오, 와, 개이쁘다.
들어가.
야, 좋다.
와, 와, 개이쁘다.
<laughs> 레전드 이거지.
와.
<laughs>
야, 야, 썸네일 이거다.
와.
야, 이거다.
야, 야, 유튜브다, 유튜브다. 유하, 유하.
<laughs>
야.
아, 개재밌네.
유하. 이제 대하이라는 뜻.
야, 근데, 저도, 야, 야, 이 새끼.
어, 죽여, 죽여, 죽여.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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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야.
죽여, 다 녹아, 녹아. <laughs> 그냥 녹아.
라이즈 뭐냐? 왜 이렇게 작아 쟨 또. 쟤도 거인 학살자. <laughs> 라이즈 거인 학살자인데 우리 팀엔 거인이 없는데?
<laughs> 야, 우리 궁 돌 때마다 가자, 주영.
응. 내가 궁 빨라. 너가 좀 느릴걸?
궁 왜 이렇게 빠르냐, 너.
나 좀 빨라. 오케이, 오케이.
야, 잠깐만.
아이 미친.
어, 죽었다.
우린 눈덩이 맞으면 썰려야 되네. 어이가 없어서.
빼봐, 빼봐, 빼봐. 아, 빼봐.
와, 미치겠다.
잡았다.
아니 포탑 무시하고 들어오는데?
자, 괘씸하거든요, 이거. 아씨. 어? 한 번 더. 아씨.
야, 미아핑, 미아핑.
아.
야, 이거 이길만 하냐?
이거 일만한 거 같은데?
궁 아껴, 궁 아껴, 궁 아껴.
여기 있는데?
야, 현자를 죽었다.
녹는데? 잡는다, 그래도.
야, 주영, 나 근데 궁을 써버렸다.
오케이.
아니, 아, 얘 너무 싫다.
와, 나이스. 브랜드 왜 이렇게 세?
아, 에반데?
어, 나이스.
어, 왜 이렇게 세, 라이즈.
와!
어,
야 미니언 두 마리! 오!
뭐야, 나이스.
야야 이거 뭐야 이거.
아이고.
야 피 40으로 남아있는 게 의미가 있을까?
없을 것 같아요.
이건 딜 넣고 죽는 게 맞지. 딜도 못 넣고 그냥.
뭘 넣는다고?
아유.
와, 진짜 너 죽어, 그냥.
이야. 이 혓바닥이 좀 긴데, 이거?
너의 이미지가.
근데 내 이미지는 이미 끝났어.
이거 그냥 편집 없이 올릴게요, 풀로.
어어어.
이거. 나 궁 발사 준비 완료해야지.
야, 근데 나 궁 없긴 함. 일단 해봐.
응.
근데 딜라인을 먼저 잡아야 되나? 뭐부터 해야 되냐?
우린 앞으로 점프를 못해.
딜라인부터 가야 돼.
어.
와, 뭐야, 저거.
막 들어와?
야, 벌써 이거 쌍둥이야?
개망했다.
야, 이거. 이게 좋네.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저거. 탐켄치. 개 아까운, 나
나이스. 한 번 더!
와.
야, 좋다.
야, 다이애나 공수건 좋은데?
바로. 와.
아,
하나?
개사기네.
하나? 오.
야, 다음번에 궁 다 있을 때 그냥 한 번에 박아버리자.
연애 궁 아껴라, 연애.
오케이.
오, 안 돼.
이거 아낄게.
이거 뭐냐, 이거? 이 똥구멍 같이 생긴 거 뭐냐?
아, 바루스 AD구나.
와, 뭐하냐?
<laughs>
감 존나 없네.
그냥 AD가 하고 싶었던 새끼.
이 새끼.
아니, 니 소신대로 가야지. 기계 말 듣냐, AI 말.
야, 근데 세다.
뭐야, 오, 뭐야, 아니, 뭐야, 씨, 뭐야, 씨.
야, 뭐야, 저거.
그 자몽팽이.
뭐야. 야, 근데 이거 궁, 야, 이 새끼들.
야, 쟤 뭘로 딜렀냐?
야, 우리 끝나는 거 아니냐?
야, 큰일 났다.
아, 이거 아, 서베반데, 이거 끝나는 거.
아, 자이라.
야, 근데 나 궁 있어, 진짜.
아니, 안 끝나, 안 끝나, 안 끝나, 안 끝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개꿀잼 편인데 이거 보낼 수 없어, 이거.
야, 진짜 에바.
바로 빨리 나와.
야, 바루스 진짜, 야, 증명해.
야, 바루스.
야, 진짜, 야, 네 차례야. 궁 써, 다 해, 하고 싶은 거. 그렇지.
야, 뒷라인 잡아야지.
야, 주변 궁 아껴, 궁 아껴.
오케이, 나이스. 타워 막아, 타워.
야, 가자. 그냥 딜라인 물면 되나?
야, 이거 먹어, 일단.
무조건, 그냥.
피 채워.
응.
오, 뭐야.
오!
아, 이제, 그냥 너가 이제 끝났어.
레이드.
나이스.
뭐야, 존나.
야, 그냥 녹는데, 탱커?
끝났어.
잡밥이네.
거인 학살자 때문에 그런가?
맛있다. 야, 나 궁 아낄게.
야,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아니, 요네야, 그걸 네가 왜 뺏어?
넌 왜 먹어, 임마, 저거.
보호막, 보호막. 야, 다이나, 언제 갈래?
나는 있어. 공 있어.
탐켄치 오면 갈래? 진짜 레전드 유튜브.
이게 레전드 유하.
레전드 유튜브 가자. 나 너 먼저 들어가면 나 들어갈게.
오케이.
탐켄치 왔냐?
내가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야, 이 새끼 뒤졌다.
나 풀만.
풀 인정.
야, 뒤로 쭉.
<laughs> 오, 이 새끼들 뭐야?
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우와, 우와.
야!
아, 개맛없다.
아니.
아니, 씨, 에반데, 이거 뒷라인? 개망했다.
와, 깜짝 놀랐네.
와, 아니, 끝났네. 아, 이렇게 끝난다고?
저렇게 들어온다고?
뭐가 이렇게 뜬 거지?
아니, 라이즈가 변수였다.
왜 안 끝나? 아,
내 주머니 채워보시지.
근데 바로 나오자마자 궁 박아야겠다.
<laughs>
야, 죽여.
11을 탭댄서야?
아, 새끼들. 나이샤.
<laughs> 근데 뭐 되냐 이거?
어, 네, 무조건 돼. 이거 backdoor만 조심하면. <laughs> 라이즈 때문에 이거.
근데 이거 이기는 게 진짜 유튜브 인정?
근데 라이즈 backdoor 하면 끝 아니야, 이거.
야, 잠깐만.
야, 여기 탱커들 있다.
녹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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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여.
걸렸다. 아니 씨.
야, 근데
이게 야, 얘 숨어있을 것 같, 아니구나.
야, 현철 너 죽겠는데?
현철 먹어, 현철이, 현철이.
현철아 이거 먹어. 현철아 이거 먹어.
아, 뭐야, 아니 공속이 너무 빨라갖고 이게 먹어줬어.
아니, 미친 새끼야. 근데 이거 라이즈 궁 쓰면 어떡하냐, 이거.
미안. 야, 쟤네 공 쓰기 전에 내가 죽여줄게. 야, 들어가 되냐?
아니야, 여기 억제기 있잖아. 억제기 있잖아.
오케이, 오케이.
야, 저기 공 있네. 야, 가자.
야, 들어온다 들어온다.
와, 아, 와, 와.
아, 개똥공씨!
맞다, 이거 숨어서 한번 써야겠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되다. 슛! 아으. 샹!
아우 씨, mana가 없어.
개망했다.
고생했다.
끝나나, 이거?
이두똥 뭐야, 이두똥.
이득동, 야, 진짜 증명해. 야, 가자.
이두똥 리포트한다.
진짜 할만하다.
야, 쟤 왜 이렇게 커? 등치가.
아, 고정, 에바.
오케이, 할만해.
야, 안 끝내? 오. 안 끝낼 줄 알고. 하나 선택했는데.
쟤네도 재밌나 보다.
죽여줄게.
라이즈 backdoor 해봐야.
야, 근데 진짜 할만해. <laughs>
나
진짜 공속이 미쳤는데, 이거?
궁이 개빠른데? 45초 만에 도는데?
나 공 돌았어, 나도.
안 돌았잖아.
야, 자이라 궁 쓰면 무적이야.
아, 뭐야, 돌았네. 어?
어쩐지.
아, 너무 커, 너무 커, 너무 커.
야, 뭐야, 이거.
라이즈?
카피바라 씨.
어, 뭐야? 카피바라.
<laughs> 야, 가볼래?
오.
얘만 녹여봐.
무조건 녹여.
죽었다. 야, 혓바닥 겁나 길어.
와, 야, 좋았다, 근데.
야, 우린 끝내. 야, 우린 끝내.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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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우린 끝내.
야, 우리 끝내, 우리 끝내.
우린 끝내. 우린 끝내.
야, 라이즈, 라이즈.
1코 준다. 1코 준다. 아, 얘 뺐다는 거 아니냐?
근데 라이즈.
야, 라인 빨리 지워봐.
아니, 라이즈 근데 라인 진짜 빠르게 뛸 텐데. 아, 이거 못 끝내겠다.
아, 이거 못 끝내잖아, 이거. 아, 망했다.
어.
아, 한턴.
아, 이거 먹고 와야겠다.
해야 되네.
아, 우리 다 죽을 것 같은데 라이즈한테.
아, 아니야. 라이즈 죽일만 해 저거. 억제기 안 되나 이거?
해봐, 해봐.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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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죽여 죽여.
아, 왔긴 했는데.
오? 개 아픈데, 이거?
아 라이즈.
야, 이거 끝나냐? 야, 나 증명해야 되냐 이거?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얘 궁 못 쓴다.
아 요네밖에 없다.
와, 라이즈 뭐야?
얘네들 약간 위기감 느껴가지고 이제 끝낼 것 같은데.
야, 요네 한 빼봐. 요네 궁. 아, 궁이 없네?
쿵쿵쿵쿵.
어, 펜타.
펜타킬?
어? 서렌?
아, 기다려봐.
<laughs> 뭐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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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안 됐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왜?
<laughs>
어차피 끝났어.
아이고.
와, 탐켄치. 야, 뭐야 저거. 와, 재밌네. <laughs> 이렇게.
매번 지네.